안녕하세요. 저는 팔 년차 프리랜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스웨그 메이커입니다. <laughs> 실리콘 꽃을 모델에게 부착했을 때 모두가 기분 좋아지는 메이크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알코올로 피부 끈적끈적하지 않게 해야 실리콘이 얼굴에 붙기 때문에 알코올로 얼굴에 소독 좀 해줬고, 알코올 소독을 하고 실리콘을 붙였는데 드라이기 사용해서 말리면서 부착을 빠르게 해줬고요. 조금 더 촉촉하게 만들기 위해서 유분기가 있는 크림을 사용해서 기초를 해줬고, 그러고 나서 이제 파운데이션 깔고 그 다음에 실리콘 위에 채색을 했는데요. 핑크를 먼저 베이스로 하고 잎에 그 줄이 있는 느낌을 표현하려고 연두색 컬러를 사용했고, 칫솔로 워터칼라 물감을 사용해서 뿌리는 듯이 표현을 했는데요. 꽃을 보면 그 안에 수술 같은 게 있는데 그걸 표현하기 위해서 레드 컬러로 좀 더 포인트 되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보았습니다. 컨실러를 그냥 처음부터 얇은 게 아닌 조금 꾸덕한 재질로 다크서클 부분이나 아니면 입 주변의 노란 부분을 커버를 해줬고요. 그 똘파미님이 개발하신 속눈썹은 점점 뒤쪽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속눈썹이어서 그 속눈썹을 이제 한 땀 한 땀 잘라서 붙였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투명 마스카라로 결 잡고, 그러고 나서 블러셔를 올렸고 눈과 볼이 이어지게 푸시아 핑크 컬러로 이어줬습니다. 블랙 마스카라로 더 롱 래쉬 효과를 줬고요.
립 메이크업을 해줬는데요. 톤이 조금 연결되었으면 좋겠어서 톤 다운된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립을 올려준 다음에 립 중앙에는 레드 브라운 컬러로 그라데이션 해주고 그 위에 립글로스를 올려줬습니다. 수채화처럼 표현을 하려고 했습니다.